안녕하세요. 최은수 박사의 경제이야기 시간입니다. 요즘 신문을 보면 출구 전략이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데요. 한 국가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경제정책을 펴고 있을까요? 호황과 불황에 따라 한 나라에서는 돈의 양, 즉 통화량을 조절해 경제가 과열됐을 때 경제를 진정시키기도 하고 경제가 어려울 때 경제를 살려내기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정책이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두 정책에 대해 자세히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요즘 출구 전략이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데요. 출구 전략이란 본래 무슨 의미일까요? 출구 전략은 원래 정치, 외교, 군사 분야에서 자주 사용되던 그런 말입니다. 영어로는 exit strategy라고 이야기하고요. 분쟁 지역에 대한 군사적 개입, 즉 진입 전략, entrance strategy에 따라서 투입했던 군대와 장비를 철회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의미의 출구 전략이 경제에서는 글로벌 금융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사용했던 경기 부양책을 끝낸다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2009년 4월 런던에서 열린 G20 정상회의 선언문에서 처음 사용됐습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어떤 방식으로 경제정책을 펴고 있을까요? 두 가지 방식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하나는 재정정책이고 다른 하나는 통화정책입니다. 재정정책은 정부 예산을 투입해서 경제가 살아나도록 하는 정책을 말하고요. 그리고 통화정책은 금리를 낮춰서 기업들이 쉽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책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재정정책이란 과연 무엇을 뜻하는 말일까요? 재정정책이란 주로 경기를 안정시키거나 또 부양시키기 위하여 정부의 세입과 세출의 크기를 조절하는 그런 경제정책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회 간접 자본을 건설하고 공무원 급여를 주기 위해서 편성된 국가 예산을 늘리거나 줄이는 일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재정정책은 대표적으로 두 종류가 있는데요. 경기가 안 좋을 때 펴는 확장 재정정책과 경기가 너무 과열돼 좋을 때 펴는 긴축 재정정책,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업들의 투자를 증대시키기 위해 정부가 내놓는 법인세의 삭감이나 투자세액 공제 제도와 같은 각종 투자 유인 정책도 재정정책에 들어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확장재정정책이란 무엇을 뜻하는 말일까요? 확장재정정책이란 재정팽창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재정정책을 펴기 위해 정부는 주로 두 가지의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금을 늘리거나 줄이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정부 예산을 늘리거나 줄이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008년 지구촌을 강타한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하자 정부는 확장 재정 정책을 동원하게 됩니다. 정부가 돈을 많이 풀어서 경제가 살아나도록 하는 그런 정책을 이야기합니다. 세금을 적게 걷어들이고 특별 예산을 편성을 해서 국책사업을 많이 벌이게 되면 돈이 많이 풀려서 경제가 살아나게 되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과다한 재정 팽창 정책은 국가 신용 등급을 떨어뜨릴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요즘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재정 위기를 겪고 있는 것은 과다 재정 팽창 정책 때문에 국가 신용 등급이 떨어져서 겪고 있는 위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한 과다한 재정 팽창 정책을 펴게 되면 환율 상승, 즉 원화값 하락을 초래해 수입 물가 상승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다하게 국채를 발행해 정부가 적자 예산을 편성할 경우에 인플레이션의 위험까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긴축 재정정책이란 무엇을 뜻하는 말일까요? 긴축 재정정책이란 경제가 과다하게 호황을 보여 경기가 과열되는 것을 막기 위해 정부가 재정 지출을 줄이고 세금을 올리는 정책을 이야기합니다. 경기가 과열되면 인플레이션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정부는 재정 지출을 줄이거나 국채를 발행해서 시중에 과다하게 풀린 돈을 걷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부동산이나 주식과 같은 자산의 가치가 상승해서 국민 생활을 어렵게 하기 때문이죠. 정리해보면 경제가 지나치게 좋을 때는 정부는 재정 지출을 줄여서 돈의 양을 줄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경제가 반대로 어려워지게 되면 재정 지출을 늘려 돈의 양을 늘림으로써 경제회생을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재정정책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통화정책이란 무엇을 뜻하는 말일까요? 통화정책은 화폐금융정책 또는 화폐정책이라고도 하는 말인데요. 정부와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한국은행에서 그 기능을 맡고 있답니다.
통화정책은 대개 팽창적 화폐 정책과 긴축적 화폐 정책의 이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경기가 어려울 때는 금리를 낮춰서 화폐의 공급을 늘리는 팽창적 화폐 정책을 펴고 있고요. 반대로 경제가 너무 좋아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이 우려될 때는 금리를 올려 화폐 공급을 줄이는 긴축적 화폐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한국은행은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물가가 하락하는 디플레이션 현상을 막기 위해서 금리를 낮춰 돈의 양을 늘리는, 통화량을 늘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경기가 너무 좋을 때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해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막기 위해 금리 인상의 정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자주 듣는 출구 전략이라는 말은 어떤 정책에 해당되는 말일까요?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정부가 내놓았던 다양한 경기 부양책을 정상화하는 정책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재정정책의 경우 긴축 재정정책을 뜻하는 말이고요. 또 통화정책의 경우 긴축 통화정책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과다한 재정 진출 대신에 세입 범위 내에서 예산을 집행하는 그런 정책으로 되돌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려서 과다한 유동성, 즉 현금을 줄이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은 그만큼 우리 경제의 강한 회복세를 한국은행이 예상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가 올라갈수록 한국 경제는 그만큼 경제가 더 좋아지고 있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경제 박사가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출구 전략은 무엇을 보고 판단해서 결정하게 될까요? 한 국가의 경제 체력은 소비, 투자, 수출 이 세 가지의 경제 엔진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이 세 엔진이 제대로 작동하게 된다면 경제 성장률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경제 성장률이 좋아지게 되면 경제가 호황을 맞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물가가 동시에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가가 급속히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한국은행은 금리 인상이라는 통화정책의 카드를 꺼내놓게 되는 것입니다. 금리를 올릴 경우 이자 부담이 늘어나기 때문에 투자와 소비가 동시에 줄어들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됐죠. 또 금리가 오르게 되면 우리나라 돈의 값어치가 올라가서 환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수입 물가가 떨어지게 되고 또 물가 안정이 되게 되고 또 경제 안정이 동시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정부가 어떤 방식으로 경제정책을 펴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경제가 어려울 때는 정부에서 재정지출을, 즉 정부 예산을 많이 지출을 해서 경제를 살려내고요. 또 금리정책, 통화정책을 통해서 금리를 낮춤으로써 돈을 많이 풀어 경제를 회복시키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경제가 너무 과열됐을 때는 정부에서 돈을 걷어들이는 그런 출구 전략을 펴서 경기 과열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